네, 안녕하세요. 박PD입니다. 오늘은 온가정 프로젝트 72일차 이고, 오늘은 업무 일단 오전 오후 업무 마치고 영상 켰어요. 오늘은 온가정 프로젝트 시나리오 BI, BX와 이제 CX까지 정리가 좀 됐고요. 조금씩 UI, UX에 대한 스케치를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또 용어상 제가 이전 영상에서 BI, BX, CX, UI, UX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긴 했는데 또 용어가 좀 낯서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그냥 간략하게 제가 현재 적용하고 있는 온가정 프로젝트 시나리오 안에서의 것들로 예시를 좀 들면, 일단은 BI, BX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지금 영유아 자녀 케어하면서 육아에 좀 지친 30, 40대 젊은 신혼부부들, 그 중에서도 여성 주부들을 좀 타겟으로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BX brand experience거든요. 그러니까 온가정 슈퍼마켓 매장에 대한 경험 이전과 이후에 그분들이 좀 장부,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뭘 먹이지에 대한 고민이 있으실 때 다른 동네 친구 엄마들의 장바구니들을 들여다보면서 내가 좀 더 어떻게 더 쉽고 간편하게 장을 볼 수 있을지에 대한 그 고민을 좀 덜어내주는 그런 차원에서 이제 브랜드 운영의 BX들을 크게 가져가고 있고, 이제 CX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향후 이제 론칭될 온가정 슈퍼마켓 운영에 대한 새로운 신개념 슈퍼마켓 매장 운영 서비스가 처음에 어떻게 사람들한테 광고 홍보 통해서 인지되어지고 향후 또 재구매, 그 다음에 리뷰 이후에 또 충성 고객으로까지 연결되는 이제 전반적인 흐름이 CX거든요. 근데 일단은 제가 일본 가서 카르디 매장 보면서 처음에 이제 커피 주면서 시식 경험 제공하는 것부터가 카르디 매장의 첫, 어떻게 보면 첫 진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프라인 매장에서 경험했던 것들을 어떻게 온라인으로 좀 가져올 수 있을지를 고민하면서 CX 설계해봤고, 이렇게 그냥 이해를, 개념에 대한 이해를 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야기 드리는 거고, 그다음 UX UI는 어플에 대한 최대한 간편하고 편리하게 BX나 CX의 의도점들이 좀 더 분명하게 어플 자체, 이제 어떻게 보면 매장 인테리어죠. 매장의 인테리어나 고객 동선들, 버튼 뭐 이런 것들로 어떻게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이 앱 이용하면서 우리가 의도한 것들의 경험들을 충분히 편리하게 느낄 수 있는지에 대한 거니까 어플 설계 디자인에 가깝죠. 그래서 간략하게 이렇게 설명드려봤고, 어쨌든 그 BX, BI, BX 여태까지 해왔던 얘기했던 내용들이잖아요. 그래서 BI, BX, CX, 이제 UI, UX까지 이게 시나리오 안에서 좀 더 구상화되면, 네, 이 프로젝트 시나리오에 대한 내용도 이제 한 70%, 80%까지 완성이 좀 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나름대로 중요한 맥락들을 잘 짚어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디테일하고 자세하게 쓰는 것보다 최대한 같이 팀워크 관계자들한테 전달용이니까 쉬워야 되거든요, 내용이. 좀 극단적으로 좀 초등학생들이 봐도 이해할 정도 수준으로 좀 가볍게 써야 돼가지고 아무튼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행한 업무들의 내용에 대해서 지금 돌아가면서 가볍게 영상 켜서 내용 공유드립니다. 네, 한번 이런 경험들이 각자 브랜드사의 BI, BX, CX, UI, UX 다 또 각 농수산 가공식품 브랜드사 분들께 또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제가 나중에 좀 더 교육 자료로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해가지고 좀 더 이제 식품 브랜드사 단위로 또 해당 내용에 대한 컨텐츠까지 또 담아볼 생각입니다. 제가 일전에 해당 내용 관련해서 그 전남 장흥의 농업기술센터에서 그 자사 브랜드 한번 가공식품으로 만들고자 하는 분들 모시고 이 BI/BX에 대한 강연한 적이 있거든요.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저는 오늘 저녁에는 들어가서 조금 쉬다가 몸이 좀 찌뿌둥해가지고 러닝, 저녁에 러닝하고 좀 컨디션 회복하고 내일 시나리오 좀 더 정리 완성화 해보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